내가 자폭하는 애들 있었잖아.
네네.
내 몸에 폭탄 들고 가서 적을 그 공격하는 카미카제라는 애들이 있었잖아.
네네.
옛날에 일본 거기서 보면.
네네.
근데 나는 걔가 그렇게 보여.
어, 어, 어떤 의미일까요, 선생님?
그러니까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.
네.
찰리 커크라는 사람은 A 진영의 그 정치적인 성향이라면 얘는 B겠지만 얘는 A 쪽인 거지.
네.
쉽게 말하면. 같은 팀이지만 자폭시켜버리는 거지.
아,
그래야지 반대판에 반대파라고 해야 될까요?
네네.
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우파 좌파 있듯이 반대파를 조질 수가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하나의 희생양이지.
아,
그러니까 카미카제 같은 거 있잖아. 나라를 위해서 내가 희생을 한 거잖아. 나의 목숨을 담보로 희생을 한 거잖아.
아,
대신 남아있는 나의 가족들은 대대손손 잘 살든 뭐하든 뭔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처럼.
네. 네.
근데 나는 그렇게 보인다는 거지. 그렇게 느껴진다는 거지. 이 사람을 사진을 보면서 그러니까 딱 카미카제 같은 느낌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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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, 그러니까 찰리 커크라는 사람이 보수 진영 쪽 사람이거든요. 그럼 보수 진영의 사람이 그러니까 찰리 커크를 희생양으로 좀 썼다는 건가요?
걔가 보수.
그 반대 좌파를 공격하기 위해서.
결국에는 그렇지. 둘 다가 희생양이 된 거지. 내가 보는 관점으로 하면 찰리 커크는 죽었고 얘는 어쨌든간 살인범이 된 거잖아.
네, 네,
그러니까 둘 다 한 그 중에서 둘을 잡아버리는 거지. 젊, 이 찰리 커크라는 사람이 지금 사진 보면은 젊은 사람으로 나오는 거야. 보면 어?
네네네.
젊은 애 하나를 희생시킨 거지. 하나 시키면서 그래야지 또 이 반, 이 방향이 틀리게 가거든.
어, 네,
인생 살 만큼 산 사람보다 이제 한참 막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 정치적으로 막 승승장구할 만한 사람을 희생타로 만들어 놓고 얘는 하나의 저격수가 되면서 얘도 희생타가 된 거잖아.
네,
그러니까 두 마리의 토끼를 잃어버리는 대신 여러 수십 마리의 토끼를 다 잡아들일 수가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, 그러니까 이래 둘 다 희생타로 보이는 거지.
어, 네네,
희생양으로 보이는 거지.
어.
정치적인.